그런 분은 이제 두 분이 있어요. 항상 이제 그게 또 내가 보람되기도 하고, 정말로 저 혼자 정말로 신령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 부분인데, 이제 한 분은 이제 새댁이가 왔는데, 들어오자마자 할아버지가 자손이 없어서 근심이구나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래서 그 새댁이가 근데 나이가 많지가 않았어요. 근데 막 울어요. 울더니 결혼한 지 15년 됐는데 애가 없대요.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어려서 남자를 만나서 사는데 15년이 됐는데 애기가 없대요. 근데 그 집안이 아주 조상들이 아주 험한 조상들이 많았어요. 막 자살하고 교통사고 나고 뭐 이런 조상이 많고, 그 윗대에서는 이제 신을 많이 위하고 살던 집안인데, 그 신을 위하지 않고 집에 이렇게 할머니가 모셔놨던 단지를 아버지가 그 단지를 깨버리고 뭐 이러고 난 다음부터 집안이 막 그렇게 생죽음도 많이 나고 그랬어요. 그런데 보니까 그 단지 모셔놨던 게 이제 삼신 할머니, 그 할머니 단지를 모셔놨던 단지를 깨고 나서 그 집안에 이렇게 우환이 많고 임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가 삼신이 돌아앉으셨다, 삼신 할머니가. 그래서 삼신 할머니를 잘 빌어드리면은 애를 가질 수 있다 이래서 이제 돈도 그 새댁이가 돈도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돈을 조금만 해서 장을 봐가지고, 그래서 그 이 산도 이 아기를 잘 태워주는 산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산에 가서 이제 조그만하게 정성을 들였어요. 정성 들이고 난데 그때가 정월달이었었어요. 정성 들일 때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한 3, 4개월 안쪽으로 애기 소식이 있을 거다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더니만은 초파일 전에, 그러니까 한 3월달이죠. 3월달에 그 임신 소식이 들려났어요. 그래서 15년 동안 애를 못 낳았는데 아들 둘을 연거푸 낳았어요. 그랬을 때 정말로 제가 이 무당이 돼서 진짜 그런 행복을 줄 수 있고 웃음을 줄 수 있었다는 거, 그거에 정말 이제 지나고 나서도 생각하면은 거기에 정말 자부심도 생기고 신령님이 자랑스럽기도 하고, 또 어떤 거기도 이제 국민은행에 다니는 새댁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파트를 이제 이사를 하려고 이사 문제 때문에 왔어요. 왔는데 할아버지가 너희가 이사가 문제가 아니다. 네가 자손이 지금 맨날 아파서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말라 비틀어지고 있는데, 어째 네가 자손은 한번 제대로 생각 안 하고 지금 니네가 이사가 문제나 그러셔요. 그랬더니 그 새댁이가 깜짝 놀라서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는데 아들이 7살이래. 7살인데 그렇게 진짜 먹지도 못하고 잠도 잘 못 잔대요. 그래서 근데 우리가 뭐 여자분들이 거의 애기 뭐 한둘 유산 시키는 건 요즘 거의 보편적이에요. 근데 그 집에는 애기 하나 유산시킨 애기가, 그 애기가 그 태어나서 지금 자라고 있는 아들한테 거기 와가지고 너는 태어나서 좋겠다, 나는 죽었는데 닌 태어나서 좋겠다 하면서 그 애기를 그렇게 못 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애기가 자면은 그 애기 귀신이 꿈에 막 나타나고, 그리고 막 자다 보면 뭐 그 애기 혼신에서 와서 꼬지기, 그러니까 태아령이죠. 와서 뭐 꼬집기도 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오늘 집에 가거들랑 아들한테 밤에 꿈에 애기 귀신이 나타나지 않느냐고 물어봐라 하면서, 그래서 그 유산시킨 애기 때문에 그 태아령 때문에 애가 이렇게 아프고 잠도 못 자고 그런다고, 자다 보면 막 울면서 무섭다고 엄마 방으로, 엄마 아빠 자는 방으로 쫓아 들어오고 이제 그러지 않느냐 그렇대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새댁이가 그러면은 일단은 그러면 그 태아령을 그러면 좋은 데로 보내준 건 뭐를 어떻게 해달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굿은 안 했고 그냥 그 애기를 그 산신 할아버지 전에 건강하게 해달라, 이제 칠성님 전에 명 길게 해달라 이래 빌면서 이제 태아령 옷을 한 벌 마련해서 그래가지고 잠깐 치성해서 이제 태워줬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날 날을 잡고 갔어요. 갖고 이제 며칠 날, 그러면 요날 이제 치성을 하자 날을 잡아놓고 새댁이는 가고, 우리는 가자마자 바로 이제 이름을 올려서 촛불을 키거든요. 키는데 새댁이가 집에 가서 한 1시간이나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자기는 너무 깜짝 놀랐다고. 집에 들어왔는데 애기가 엄마 배고파 밥 줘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7년 만에 배고파 소리를 처음 들었대요. 그리고 지가 밥 먹겠다 소리를 들어본 적이 처음이래요. 맨날 밥 숟가락 갖고 쫓아다니면서 먹여도 안 먹던 애가 세상에 날 잡아놓고 오니까 얘가 배고프다 소리를 7년 만에 배고프다 소리 들으니까 자기가 막 가슴이 다 울컥하고 눈물이 나온다면서 고맙습니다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애기를 이제 그 태아령을 천도 이렇게 좋은 데 가라고 빌어놓고, 그러고 나서 그 애기가 두세 달 만에 막 살이 얼마나 쪘는지 아주 막 포동포동 살이 쪄가지고, 그래서 그 애기 엄마가 너무 고마워하고 그것도 기억에 많이 남아요.